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예, 팔십이 회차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 소액으로도 예, 얼마든지 예, 고액다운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예, 보여주는 예, 당첨이죠. 예, 예, 천삼백십칠 배 당첨 내역을 공유하면서 예, 분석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일요일 축구 구매 공유 예, 두 개 공유를 드렸고요. 예, mlb 그래프 확률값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한신이 조금만 예, 힘을 내서 예, 네, 이 점 오 프렌만 해주길 예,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당첨이 나올 확률이 높죠. 네, 후쿠오카 교토상가 에미에부터 예, 봐드렸고요. 예, 보데글림은 예, 마감 구매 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mlb 피츠 대 뉴욕 메츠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예, 첫 달만 네, 첫 달만 가입비 포함해서 이만 원이고 매월 구독료 일만 원입니다. 예, 정경기 분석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분석하는 사람들 예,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야 예, 옥석을 가릴 수가 있습니다. 네. 피츠버그 대 뉴욕 메츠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삼 위 대 삼 위. 네. 삼 승, 네, 칠 패. 네, 메츠가 앞서고 있고요. 최근의 흐름 오 승 오 패. 네, 메츠가 좋은 흐름입니다. 내일 오르티즈 대 마네아가 나오네요. 오르티즈 대 마네아. 네, 일단 살펴볼게요. 네, 일단 구매는 메츠 쪽, 통계도 예, 메츠 쪽, 네, 핸디캡 쪽 살펴보겠습니다. 네, 핸디캡도 마엔, 네, 프렌, 프렌 쪽이죠. 네.
언오버는 네, 언더 구매 많이 하셨네요. 언더, 언더 확률이 높고. 네, 저는 이 경기 예, 피츠버그의 프렌승 추천드리겠습니다. 프렌승의 언더 쪽, 예, 역배까지 예, 볼 수 있지만 예, 피츠 프렌의 언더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워싱턴 대 세인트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 등 대 이 등, 사 승 일 무 오 패. 지난 경기는 워싱턴이 사 승 육 패 세인트. 내일 헤르즈 대 깁슨. 네, 일단 선발은 세인트루이스가 네, 좋아 보이는 매치업인데 일단 구매, 예, 세인트루이스 많이 구매하셨네요. 통계는 예, 통계는 네, 오십일 퍼센트. 핸디캡 살펴볼게요. 핸디캡은 예, 마인 쪽 많이 보시네요. 마인 쪽. 네, 통계는 예, 프렌 쪽이고요. 언오버, 오버 많이 구매하셨네요. 통계는 언더 쪽이고요. 네, 이 경기 네, 세인트 승의 언더를 추천드릴게요. 네, 애틀 필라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경기 이 위 대 일 위. 네, 오 승 일 무 사 패. 지난 맞대결 애틀이 승리했고 네, 오 대 일로. 네, 로페즈, 메르카도. 예, 로페즈, 메르카도. 네, 일단 구매는 네, 애틀 쪽, 통계도 애틀 쪽이 월등히 좋네요. 애틀 쪽. 핸디캡, 네, 마인 쪽, 마인 쪽 구매 많이 하셨는데 통계는 네, 프렌 쪽이 오히려 좋습니다. 이 경기 일반 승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언오버, 네, 언더, 네, 언더 쪽인데 네, 오버 쪽 일반 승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시내티 대 디트 살펴볼게요. 사 위 대 사 위. 음. 오 승 오 패 신시가 디트에게 관련해 최근 네, 디트 이 연승. 내일 누가 나오죠?
애시크래프트, 애시크래프트, 스쿠발 이렇게 나오는데, 네, 내일 일단 구매는 디트 쪽입니다. 디트. 하지만 통계, 통계는 지금 네, 신시내티가 높은데 핸디캡 볼까요? 핸디캡도 예, 마인 쪽 많이들 구매하셨네요. 네, 프렌 쪽 언오바 언더 쪽, 예, 일치하는 건 언더. 네, 언더만, 네, 언더 좋아 보이고요. 예, 저는 예, 역배 프렌의 언더 보겠습니다. 예, 이거 세 개 다 좋아 보입니다. 역배 프렌의 언더. 네, 요거 예, 추천드릴게요. 네, 클불 대 샘프 살펴볼게요. 일 위 대 사 위, 사 승 육 패. 네, 클불이 지난 맞대결 승리를 했고 오 대 사로. 네, 내일은 누가 나올까요? 카라스코 대 버드송. 카라스코 버드송. 네, 음, 클불, 클불 쪽, 예, 많이 보셨네. 핸디캡은 마인승, 마인승인데 프렌 쪽의 확률이 좀 더 높다. 음. 언오바는 오바. 네, 오바를 많이 보셨네요. 오바 구십. 음. 오바. 제일 좋은 건 오바. 예. 요렇게 구매가 됐는데, 네. 오바 쪽. 네, 오바 쪽 괜찮아 보입니다. 예. 다음은 마이애미 대 시카고 화이트. 네, 일단 샘프 오바, 음, 애틀, 세인트, 네, 비츠 프렌, 세인트, 애틀, 네, 신시, 샘프 오바. 네, 여기까지 볼게요. 예, 마이애미 대 시카고 화이트 오 위 대 오 위, 육 승 사 패. 예, 시카고 화이트 이겼고요. 카브레라 대 캐넌, 찐캐찐. 네, 일단 예, 구매는 마이애미, 하지만 통계는 예, 역배 쪽이 좀 더 많네요. 핸디캡 살펴볼게요. 마인승, 프렌이니까 네, 시카고 화이트의 프렌이 더 좋아 보이네요. 언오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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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네, 이 경기 언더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더, 프렌, 네, 말린승, 승 이렇게 볼게요. 미네트윈 대 휴스턴. 네, 이 위 대 이 위, 오 승 오 패. 미네트윈이 퐁당퐁당인데, 예. 우드, 우드 대 아리게티. 네. 퐁당퐁당인데, 네, 퐁당퐁당. 미네를 많이 구매하셨네요. 네, 통계 이렇게 되고, 핸디캡도 역시 마인 쪽, 미네 쪽 많이 보셨네. 하지만 휴스턴 프렌이 더 좀 나아 보이는데, 언오바는 오바 쪽. 네, 오바 쪽을 많이 보셨네요. 오바 쪽. 네. 음, 저는 프렌만 보겠습니다. 휴스턴 프렌 쪽. 예. 휴스턴 프렌. 네, 다음은 시카고. 예, 역배 프렌의 언더니까 프렌 쪽만 볼게요. 시카고 컵스 대 에인절스 오 위 대 오 위, 오 승 오 패. 에인절스가 칠 대 영으로 이겼네요. 웨스니키 소리아노, 소리아노 역배 프렌의 언더 좋아 보이는데, 네, 구매 비율 역배 쪽 보시고, 예, 통계는 이렇게 되고, 핸디캡 역배인데 또 마인까지 보시네요. 마인. 네, 통계는 프렌인데, 음. 프렌이 좋아 보이죠. 프렌. 에인절스 프렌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인절스 프렌의 경기 언더 쪽에 좋습니다. 언더 쪽. 예. 과감하게 노려보실 분들은 역배 프렌의 언더, 이것도 좋아 보이네요. 예, 텍사스 레인저스 대 템파베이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예, 삼 위 대 사 위. 상대 전적은 구 승 일 패. 예, 텍사스가 예, 템파베이에게는 월등히 앞서 있고, 지난 말대결에서 승리를 했고, 경기 정보 볼까요? 에오발디, 리텔. 에오발디면 해볼만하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고, 네, 구매 비율, 네, 통계도 예, 좋네요. 오십팔. 텍사스. 근데 질 이유가 없는데, 그래프 확률값은 또, 네, 이렇게 되네요. 마인까지.
음, 풀엔 가져간다면 풀엔인데, 음, 원오바는 오바, 오바 가져가면 풀엔의 오바 이 정도 되겠네요. 음, 승패는 패스. 템파베이 풀엔의 오바 이렇게 볼게요. 콜로 대 캔자스 오이 대 삼 이 육 승 사 패 콜로가 다 승리했고, 예. 캔자스가 요즘 흐름이 꺾였는데, 고든 대 싱어, 아, 싱어 괜찮죠. 싱어. 예, 내일은 캔자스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구매 많이 하셨고, 역시 예, 캔자스 핸디캡 마행까지는 조금 네 그렇고요. 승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만 언더 쪽, 예, 승언더만 보도록 할게요. 오클 대 볼티모어 사 승 육 패고, 네, 오클 십구 대 팔 너무 크게 이겼네. 내일은 스펜스 대 로드리게스 나오네. 로드리게스 에이스네. 네, 이 경기는 뭐 에이스 이겨줘야죠. 네, 볼티모어 승. 핸디캡 역시 마인까지 볼 수 있는데, 네, 일단 불안 요소가 많습니다. 볼티모어 승만, 예, 이거 오클 프렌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네, 좀 과한 느낌이 있는데, 네, 볼티모어 승리만 보도록 할게요. 샌디에이고 대 애리조나 백 퍼센트라는 건 없을 수, 있을 수가 없죠, 스포츠에서. 예, 제가 너무 과하게 네, 수치를 입력한 것 같습니다. 네, 샌디에이고 대 애리조나 오 승 일 무 사 패, 오 승 일 무 사 패. 애리조나. 시즈 대 넬슨. 음. 내일은 샌디에이고 많이들 구매하셨고요. 통계도 이렇고 핸디캡도 예, 샌디에이고 쪽. 근데 풀엔이니까 네, 에리 풀엔도 좋아 보입니다. 오너바는 오바 경기. 예, 승패는 패스하고 에리 풀엔의 오바 정도 볼 수 있겠다. 예. 시애틀 대 토론토 오 승 오 패 박빙이고 최근의 전적도 네, 네 누구 나오죠? 커비 대 베리오스. 네, 베리오스 좋고, 네, 내일 시애틀 핸디캡 마인인데 프렌 쪽 시애틀 토론 프렌의 언더, 네, 승 프렌의 언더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두 경기 남았네요. 엘에이 다저스 대 밀워키. 네, 팔 승 일 무 일 패. 어우, 다저스가 굉장히 밀워키 상대로 잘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누구 나오죠? 네, 저스틴 무스키, 카이클. 네, 나오는데 내일 다저스를 많이들 보셨네. 핸디캡 마인승까지 보는데, 네, 프렌, 프렌 오바. 내일 프렌만 볼게요. 밀워키 프렌. 네. 뉴욕 양키스, 네, 보스턴 레드삭스 사 승 육 패. 네, 양키가 예, 보스턴한테 약한데 내일 길, 길, 네, 크로포드, 양키, 양키승 많이 보셨네요. 양키승 역배가 나오네. 핸디캡 마인승 프렌, 음. 오바, 오바. 아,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어렵다. 음. 네, 일단 양키승 저는 이렇게 패스 이렇게 볼게요. 언더, 언더 쪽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역배니까 프렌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이니까 확률값이니까 그래도 프렌 쪽 보스턴 레드삭스의 프렌의 언더만 보는 걸로 할게요. 예, 밀워키의 프렌승, 네, 애리조나도 프렌 쪽, 볼티모어 승리, 캔자스 승리 요렇게 예, 추천드릴게요. 예, 에인절스도 프렌, 예, 휴스턴도 프렌. 음, 신시는 이거 다 역배 프렌의 언더 추천드리고, 애틀은 승만, 네, 샌디, 세인트, 피츠, 프렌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예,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분석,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원하시는 분들은 예, 댓글을 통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네, 정경기 구매 공유하고 있고요. 제가 구매하지 않는 내역들은 공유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소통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이 모든 게 첫 달만, 처음 가입 시에만 가입비가 있고요. 예, 매월 월 구독료만 일만 원 받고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월 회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연간 할인 멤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분석하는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라겠습니다.